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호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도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2대 8인데 0대 10으로 처리해 주겠다고 하네요. 이게 원래 2대 8이 맞고 수용할 만한 내용인가요? 저희가 동영상 한번 보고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손해보험협회에서 나온 252번 과실도표를 적용할 수 있는 사안이에요. 지금 보여지기는 그 SUV 검은색 차량이 내가 먼저 선 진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옆에를 받은 걸로 좀 보여지거든요. 조금 앞으로 나오기는 했는데 SUV 차량의 운전자가 좀 주의를 태만히 한 것이 보이는 것 같아요. 조금만 주의했더라고 하면은 사고가 나지 않았을 사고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선 과실도표 상으로는 7대3, 상대방 7, 나 3인데 사고 양태로 봐서 조금 주의 의무를 조금 더 해야 될 부분들도 있고 8대 2로 보는 것은 맞다고 보여집니다. 내 과실이 어찌됐건 10이 됐던 20이 됐던 과실이 있다 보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도 대인 처리, 대물 처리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내 입장에서는 보험금도 또 나가야 되는 것이고 나중에 보험료에 할인 할증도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사고 형태로 봐서는 그렇게 사람이 크게 뭐 치료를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은 없어 보여서 우리 과실 0으로 만약에 처리를 해준다고 하면 이렇게 처리하는 것들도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건 제 개인적인 판단인데 100대 빵 해주고 처리를 하자라고 하면 그냥 그렇게 처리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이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